엠엠은 연구실에서 훔쳐온 솔저 보이의 실험 영상을 보고 있습니다. 1984년 납치당한 솔저 보이는 러시아에서 수많은 생체 실험을 통해 알려져 있던 솔저 보이보다 엄청난 내구성을 자랑하는 슈퍼 솔저가 되었고 부작용으로 몸에서는 아주 높은 방사능 수치를 방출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키미코는 조금씩 안정을 찾고 있었고 부처는 러시아 놈들이 알아서 솔저 보이를 처리해주길 바라며 빨리 미국으로 건너가 키미코를 치료하자고 하는데요. 자신이 그 약을 했기 때문에 엠엠과 팀원들의 목숨이 아직 붙어 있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That no one should have that kind of power. What? I am to live right down here, mate, on planet Eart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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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got I heard about your uh, temporary leave of absence, by the way. Those things do have a nasty habit of becoming permanent, though, don't they? 에드거의 무기한 휴직으로 인해 홈랜더의 왼팔 애슐리가 CEO 자리를 맡게 되고 본격적인 물갈이를 통해 친 홈랜더 계파의 인사들로 내각을 구성하고 <laughs> 하나같이 지문이 없어질 때까지 홈랜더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with the changes around here, our EBITDA margins will drop a tiny bit. How do you want to handle that on the earnings call? Do you think you know better than me? Sorry, sir. I don't know. Maybe you think you should be sitting in my chair and I should be sitting all the way down there in yours. Oh God, no, sir. 이제서야 분위기를 파악한 그녀는 어떻게 좀 해보려고 하지만 홈랜더의 표정만 봐도 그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 애슐리는. Maureen, you're embarrassing yourself. You should go. 보즈의 범죄 분석팀 역시 새로운 변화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별일은 아니지만 업무평가서를 다시 작성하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Hey, you still got me. <laughs> 뉴스에서는 지난 밤 사망한 소닉 군의 사망 소식을 전하고 약물 중독으로 사망했다는 거짓 사실을 늘어놓고 있습니다. 애니는 자신의 부탁 때문에 친구가 죽었다며 자책감에 빠져있자 휴이는 그녀의 잘못이 아니라고 말하며 잠깐 진정하라고 하는데요. 일단 러시아 썰을 풀기 전에 한잔 마시고 시작하자고 하네요. 그렇게 썰을 음, 다 들은 애니는 어, 검증도 어, 되지 말. 않은 라파운드 부위를 복용했다는 사실에 휴이는 이제 <목소리> 맞고 싶어도 맞을 약이 없다며 <목소리> 두번 다시 하고 싶지 않은 <목소리> <목소리> 최악의 경험이었다고는 하지만, 애니는 눈치를 챘네요. 휴일까지이룰수 없다. 자신을 지켜준다는 말보다는 곁에 있어 달라고 말합니다. 솔저보이는 허술한 러시아 공항을 통해 미국으로 잠입을 성공합니다. 메이브는 사실 부처의 부탁을 들어주러 왔는데요. 부처는 별말 없이 그녀에게 한 잔을 건네지만, 이렇게 두 사람의 금주 캠페인은 마무리가 되었고, 어떻게 홈랜더를 조질 건지 의견을 나누고 있습니다. 부처는 슈퍼히어로 한 명을 잡기 위해 몇 달을 고생했지만, 이 짭파운드 한 방이면... 뭐야? 뭐야, 뭐야? 어? 하지만 부처는 생각보다 지저거이는 남자였고 Still think you're too good for me. 그렇게 같이 숙제를 다행히 키미코의 상태는 좋아지고 있었습니다. 니나는 프렌치 덕분에 러시아에 있던 자신의 연락책 세명 기밀 연구소, 군인 10명 등등등 엄청난 피해를 입었다며 하지만 프렌치는 부처가 한 짓이라며 그에게 이야기하라고 하지만 니나는 그딴 건 모르겠고 일단 자신을 위해 처리해줘야 할 일이 있다고 말합니다. 키미코는 자신의 상처가 회복되지 않자 이제야 인간에 가까워진 자신의 모습에 행복해하고 있습니다 에이트레인을 만난 스타라이트는 <놀람> 하지만 에이트레인은 <A> <놀람> 잘 모르겠는데? 늘 <를> 시전하고 <놀람> 충성심을 인정받은 에이트레이는 홈랜더의 배려를 받게 되는데요. 트랜턴 지역에서 과도하게 흑인을 때려잡고 있다며 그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사과를 하겠다는 약속을 받게 됩니다. 잘생긴 상거지가 뉴욕 시내를 걸어다니고 있는데요. 원탑이었던 자신의 자리는 약 40년 만에 유혹은 너무나도 시아의 기억이 떠오르자 홈랜더 역시 TV를 통해 이 사건을 마주하게 되는데, 홈랜더는 처음 겪어보는 빌런의 모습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Thank you so much. It's too late now to turn around and back again. I made my best.